이게 연애 못하는 사람들의 흔한 착각. 잘생기면 다 좋아해.
어, 맞아. 좋아.
한 걸음 항상 내가 있어 너.
뒤에 항상 그
저 짝사랑 보십니다. <laughs> 맨날 혼자 좋아하고 혼자 아파하고.
제가 그 매년 한 번씩 짝사랑을 한다는 그 짝사랑 전문가입니다.
일 년에 일 짝사랑.
아유, 짝사랑 전문가지 뭐.
Uh, when I was uh, five, elementary school, in five grade, 성호.
Five, five grade. 아, 성호.
왜냐면 성호가 발달이 되게 빨랐어요. 그래서 되게 초등학생 오 학년 치고는 굉장히 중학생 오빠하고 듬직하고 축구하고 땀 흘리고 체육시간 들어오면 그렇게 멋있어.
아, 나네. <laughs> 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딱 축구하고 땀 흘리고 맨날 선풍기 앞에서 있었는데.
그리고 막, 막 알지? 얼음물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마시는 그 너야?
나네. 아, 이거를, 이런 거를 한창 했었다? 초등학교 때 진짜 잘생겼던 애가 어, 이걸, 이걸 해!
꼭 남, 잘생긴 남자애들이 이것도 잘해.
그래서 내가, 근데 어떤 여자가 걔한테 그걸 가르쳐달라고 한 거야. 근데 걔가 안 가르쳐준 거야.
아?
처음, 아, 근데 나를 가르쳐주는 거야.
너 잘하게 생겼나 보다. 잘, 잘 이어받게 생겼나 보다.
그래서 나 완전 그때 심쿵했잖아. 그래서 이거 하나, 둘.
뭐, 어, 귀여워.
근데 그때 걔보다 잘해. 이렇게?
몇 명 좀 기억나는 사람들이 일단 화천 씨, 일단 고백했다 차였습니다.
네.
화천 씨는 그때는 지금처럼 멋있지 않았어요.
아, 왜 차였어요?
너랑 좀 더 많은 시간을 같이 하고 싶어 라고 얘기했는데 걔가 갑자기 지금 말해줄까?
네.
다음에 말해줄까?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어, 지금 말해줘 라고 했는데 갑자기 우리 앞으로도 좋은 선후배로 지낼 수 있지? <laughs> 그래가지고 갑자기 막 울었죠.
울었어요?
저 눈물 샤워했죠.
오.
샤워를 하는데 <laughs> 눈물이 나고 네, 눈물 샤워하고.
아! 눈물 샤워. 그 드라마에 나오는 눈물 샤워.
네. 세븐일레븐 씨도 계셨는데 역삼 씨 계셨는데 교회 씨도 계셨고 그분 제가 오 년 좋아했고 썸 씨도 계시는데 일단 두, 두...
역삼씨. 수삼씨.
학원을 갔는데 빨간 뿔테 안경 쓴 오빠가 있었어요.
그때 그거 유행했지, 빨간 뿔테.
그래서 빨간 뿔테 옛날에 유행했잖아요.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오빠가 지나갈 때 신발 신는 걸 기억하고 그 오빠 신발 안에다가 쪽지를 써가지고 아, 뭐, 그냥 뭐 좀 좋아한다고 적었는데 <laughs> 문제는 제 이름과 친구 번호를 남긴 거예요.
아? 뭔데? 왜?
뭐 그러니까 좀 부끄러웠나 봐요. 그래갖고 친구한테 연락 가가지고 친구가 너 미쳤냐고 번호 팔고 다니냐고 한번 대판 싸운 적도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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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고등학교 때 좋아했던 분이 되게 잘생겼었어요. 어쩌다가 번호를 알아냈어요. 그래서 전화해가지고 막 컬러링 듣고 뭔지 알죠?
네. 뭐야?
그 아니 아니에요.
스토커잖아.
그러니까 별 이, 삼 샵 하면은 그때는 발신번호 표시 제한이어가지고 괜히 전화해서 그냥 여보세요?
네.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여보세요만 듣고 끊는 거예요.
스토커 아닙니까 이 정도면?
아니 이 정도 이 정도면 할 수 있죠. 싸이월드도 맨날 들어갔었어요. 근데 어느 날 싸이월드에 들어갔거든요. 그분이 사귀고 있었어.
레알로?
어, 어, 어.
레알.
<laughs> 찐다. 어, 이건 좀, 이건 좀 대박이다.
대학교 때 선배를 좋아했는데 이제 딱 갓 복학한 선배 여자 한 네 명이 같이 좋아한 거야.
아, 이, 아, 있다, 있다.
경쟁이 어마어마했다고. 그래서 막 진짜 여자들끼리도 원래 어 선배 이렇게 놀았던 사이가 어떻게 인사하는지 알아? 지나가다? 안녕하십니까.
선후배가?
어! 그게 서로 아는 거야, 좋아하는 거를. 맨날 서로 같이 있는 걸 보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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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끼리 기싸움을 나 그때 처음 해봤잖아. 그 선배가 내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어떻게까지 했냐면 내가 아프다고 했어. 약을 갖다 달라는 식으로 진짜 오지게 얘기했어. 아, 너무 아픈데 약이 없다. 진짜 안 오면 나 진짜 죽겠다는 시, 거의 그 정도로 할 정도로 오게끔 만들어. 진짜 약이 너무 먹고 싶은데 약이 없다. <laughs> 약이 진짜 그게 아 너무 아프다.
거의 약쟁이 아니야? 이거 약, 약쟁이 아니야?
약 들고 왔잖아 집 앞.
와, 야구를 자취방에 부르는 여자!
야, 집 앞에.
아, 오케이.
아, 집 앞에.
아직까지 안 드리고.
어, 집 안에는 남자 들일 수 없어.
아, 아, 아.
우리 금남의 집이었어. 어, 그래가지고.
진짜 칼이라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야 되고 칼 없으면 이빨로라도 갈아야 되는 성격이거든요. 진짜 완전 일단 돌진하는 타입이거든요.
음.
아무것도 안 하면 이도 저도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가 되기 때문에 차라리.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계속 눈에 띄려고 노력하거든요. 계속 그 사람 지나가는 길목에 괜히 이렇게 어디로 가지?
맞아, 맞아, 맞아.
이래가지고 아 그래 저 동선을 파악해가지고 그럼 그쪽에 나도 이렇게 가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막 약간 이런 스타일. <laughs> 아 그래 그치 그치 어 웬일이세요?
말이라도 한 번 더 붙여보려고 그냥.
막 이러면서.
저는 되게 철벽치고 되게 조용해지고 되게 괜히 나, 괜히 이러고.
아, 어머.
그, 너도 그러냐?
어. 진짜 카톡 관심 있어서 카톡이 아니라 진짜 일적인 것처럼 보이게끔. 그
나, 나 괜히 남성스러운 척해.
일어나서 뭔가 걔한테 연락이 왔나? 뭐 이렇게 확인하고 뭔가 하루 종일 얘한테 연락이 오지 않을까 하는 이 설렘과.
아 맞아. 저는 짝사랑하면은 진짜 말 없어요. 말 못 걸어요.
맞아.
눈도 못 쳐다보고.
원래 같으면 좀 눈을 봐야 되는데 원래 좀 짝사랑하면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많이 했다.
아, 근데.
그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그 사람을 계속 쳐다봐. 어머. 그다음 딱 뒤돌아보면 이거 알지? 너무 무서워. 이거 진짜 많이 무서워. 아, 씨, 빨리 밟혀서. 아, 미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나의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고 그냥 나에 대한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싶으니까 오히려 나 자신을 어, 보여주지 못하는 거야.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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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요.
나 자신의 매력을 어필해야 되는데 막 그 사람이 어, 되게 웃는 사람 좋아하는데 웃는 모습이 예쁜 사람 좋아하는데 이러면 맨날 <laughs> 맨날 되도 않는 이렇게 맨날 웃으면서 어, 어, 웃기지도 않은데 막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맨날 나 자신을 숨기고 좀 약간 이렇게 좀 더 좀 표현하고 이러려고 했는데 너무 표현을 못하겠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싫었어. 싫었어, 그냥. 그냥. <laughs> 맞아, 맞아. 이해가 맞아요, 맞아요. 요즘은 좀 어려워요.
너무 부끄러워요. 아니 저 사람이 나의 이런 모습에 바로 실망하면 어떡하지? 바로 나를 싫어하게 되면 어떡하지?
맞아, 맞아, 맞아.
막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이게 짝사랑하는 사람들의 그 특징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만 안달복달하고 너무 불안하고 막 내가 완전 을이야.
맞아. 오래 하면 진짜 안 돼요.
아, 장기전 안 돼.
맞아. 맞아.
후회를 하더라도 나 혼자 포기하는 거 말고 한번 질러보고 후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그게 진짜 평생 지금 후회되더라고요. 적극적으로 표현해보고 눈도 이렇게 이렇게 쳐다보고 눈, 눈 마주칠 때 여, 남자들이 이거 좋아한대요. 눈 마주치면 이거 진짜 좋아한다 했어요.
뭐 동생, 좋은 오빠, 뭐 물론 좋지만 애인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맞아. <laughs> 지르세요.
질러!
그 사랑이 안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짝사랑이. 근데 저 중학교 때 그 단짝꿍인 친구가 좋아하는 이제 맞은편에 남학교 오빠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짝사랑을 진짜 한, 한 오 년 넘게 했는데 지금 결혼해서 네, 아기, 아기도 있어요.
와, 대박.
네, 짝사랑은 안 이루어질 거라는데 이루어져요.
맞아, 이루어집니다.
음.